지난 11월 2일 서울역 4번 출구 앞에 약 30만 명의 시민이 모여 김건희 윤석열 국정농단 규탄을 위한 대규모 집회가 열렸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주최한 이번 집회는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공천 개입 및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규명하고 특검을 촉구하는 자리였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연설에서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이 아닌 책임 없는 자들이 국정을 지배하고 있다며 윤석열 정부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대통령과 정부에 요구합니다. 국민의 압도적 주권 의지가 반영된 김건희 특검법, 채해병 특검법을 즉각 수용하십시오.
시민들 또한 김건희를 특검하라 등의 구호를 외치며 강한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민주당은 이날 집회를 통해 1,000만인 서명 운동을 시작과 김건희 특검법 통과를 목표로 전국적 범국민 행동을 다짐했습니다.